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예, 오늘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 예, 그래도 날씨는 아주 좋습니다. 오늘도 점심을 먹고 바로 나왔습니다. 아, 오다 보니까 아, 차를 달려오는데 아, 길 옆으로 어, 이런 이제 밭들에 보니까 아주 형형색색의 예쁜 옷들을 차려 입으신 아주머니들께서 이렇게 삼삼오오 모셔, 모여서 어, 정담 나누시면서 아주 뭐가 이렇게들 재밌으신지 <laughs> 입꼬리가 다 이렇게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아, 이렇게 이제 봄나물들 채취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밭에는 어, 경운기로 어, 이렇게 밭을 가는 분들 계시고요. 또 논에 이렇게 물꼬를 보러 오신 분도 계시네요. 이제 논농사 준비를 위해서는 이제 지금 요때쯤이면 이제 모짜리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썰애질 하기 전에 이렇게 물을 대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 이렇게 참 각양각색의 우리 사람들은 <laughs> 예, 옷 입는 스타일도 다르고 헤어스타일도 다르고 모습들도 조금씩 다르죠. 예, 그리고 성격들도 다르고, 음, 그리고 하는 일들도 다 다릅니다. 옆엔 또 이제 공장지대도 있어서 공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아, 매일 시끄럽게 하는 저 비행기 소리들, 예, 거기 또 조종사분들, 또 이제 밭에서 일하시는 분들, 논에서 일하시는 분들, 또 저처럼 이렇게 또, 어, 영상 촬영하러 다니는 <laughs> 사람들. 우리 이런 인간에 대한, 어, 이해에 대해서도 아마 참 다양하고, 어, 어려운 문제들이죠. 이 사람에 대한 연구조차도. 그런데 하물며 이 산야초들 <laughs> 얼마나 종류가 많습니까? 아, 정말 어려운 문제예요. 음. 그렇다고 이제 너무 거시적으로 이 수만의, 예, 이 산야초들을 내가 다 한 번에 알아버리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바로 기브업, 손 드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자, 아주 미시적으로, 초미시적으로 <laughs> 눈앞의 것들만 생각을 하자고요. 그리고 우리 주위에 쉽게 볼 수 있는 것들, 우리가 쉽게 이용해서 아, 우리 식탁을 풍성하게 함으로써 또 우리 건강도 도모할 수 있는, 예, 그런 것들 위주로 우리는, 예, 아주 미시적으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음, 아, 이제 생각보다, 아, 이제 배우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제 구독자분들도 많이 느시면서 또 새로 유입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 이제 기준을 제가 그동안은 좀 이제 상세한, 아, 그런, 아, 중급 이상의, 예, 그런 내용들로 이제 다뤘다면, 이제 오늘은 아주 기본적인, 예, 아주 기본적인 것들, 어, 나물들 이제 배우시는데 아주 기초가 되면서 꼭 필요한, 예, 그런 정보들 아주 재미있게, 그래서 이제 포기하지 않으시게끔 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아주 쉬운 나물들로, 어, 이렇게, 예, 해설을 좀 준비를 해 봤습니다. 자, 어떤 내용일까요? 어, 좋아요와, 아, 구독 눌러주시면 청산별곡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나는 누구일까요? 아마 아, 이 나무를 모르는 분은 안 계실 거예요. 그쵸? 네, 바로 냉이입니다. 냉이. 냉이는 십자화과라고 그래요. 십자화. 자, 꽃잎이 네 장인데 열 십자로 이렇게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냉이과는 십자화, 냉이는 십자화과고요. 또 다른 말로는 겨자과라고도 해요. 매운맛이 나기 때문입니다. 자, 요걸 이제 우리는 냉이라고 불러요. 어, 근데 이제 냉이 종류가 상당히 많죠. 예, 그 중에 이제 우리가 주로 이용하는 냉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참냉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아, 우리가, 아, 이 나무를 다 알고 있느냐 하면 또 그게 아니에요. 가장 쉽다고 생각하지만 바로 어려운 게 바로 이 냉이입니다. 종류가 한 상당히 많아요. 저도 다 알질 못합니다. 한 이십여 가지 뭐 된다고 하는데 저도 들나물들은 많이 이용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주변에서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몇 가지만 제가 소개를 해 드릴까 합니다. 아주 자주 보이는 것들. 자, 며칠 전에 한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분명히 냉이를 채취를 해 왔는데 맛이 뭔가 다른 거예요. 뭔가 한 십 퍼센트 빠지는 것 같아요. <laughs> 바로 이 참냉이가 아니라 일반 냉이가 아니라 아, 냉이 종류의 다른 식물을 드셨던 거예요. <laughs> 자, 보통 이제 자주 보이는 것들이 어떤 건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바로 옆에 있는 이런 냉이에요. 자, 모습을 보시면 어때요? 거의 뭐 큰 차이가 없어 보여요. 자, 요것도 냉이고, 자, 요것도 냉이고. 자, 잎의 모습을 보시면 거의 비슷한데, 자, 아까 초반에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자, 우리는 미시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봐야 돼요. 쭉 한번 확대를 해볼게요. 자, 우리는 우리의 눈으로, 육안으로는 냉이의 이 털들이 보이질 않습니다. 자, 이 참냉이에는 이렇게 많은 털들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근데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털들이 있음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그 옆에 있는 냉이. 자, 요 냉이는 바로 요거는 속속이풀이라고 해요. 속속이풀. 자, 아마 이 냉이를 드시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일반 냉이에 비해서 아, 맛과 향이 좀 떨어져요. 물론 뭐 나름대로의 냉이로서의 그런 맛은 있지만 뭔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일반적인 냉이 향과는 조금 다른 그런 맛이죠. 자, 요 속속이풀을 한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만큼 확대를 했어요. 자, 털이 보이시나요?
털이 있나요? 털이 안 보이죠? 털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 잎에서 잎이 약간 이렇게 육안으로 봤을 때 맨질맨질해요. 약간 광택이 약간 있고요. 자, 그리고 아주 특이한 건데, 자, 잎을 보시면, 자, 잎의 가장자리를 보세요. 잎의 가장자리를 보시면 붉은 빛으로 이렇게, 어, 색깔이 둘러싸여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요게 바로 속속이풀, 속속이풀입니다. 아, 우리는 이제 똑같다고 생각을 하지만 육안으로 봤을 땐 비슷하지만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차이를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속속이풀 제가 하나 이렇게 뽑아 봤는데 일반 냉이랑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맛이, 맛이 좀 다르죠. 아, 요거는 이제 매운맛과 아, 단맛이 살짝 있는 그런 형태고, 일반 냉이 향이 없지는 않으나 그 향이 많이 미약하죠. 바로 이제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오늘 아침에 제가 중간고사 문제로, 어, 내드렸던 육 번인가요? 음, 육 번이 바로 콩다닥냉이에요. 콩다닥냉이는 이제 가장 큰 특징이, 아, 잎이 넓어요. 잎이 일반 냉이나 이 속속이 풀에 비해서 넓고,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은 색깔이 아주 파랗습니다. 색깔이. 예, 육 번 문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오늘 오전에 중간고사로 내드렸던 색깔이 아주 파랗습니다. 아, 그리고 그 콩다닥냉이는, 아, 요 속속이 풀과, 아, 이렇게 생으로 드시면 맛이 거의 비슷하지만 끓는 물에 데치게 되면 쓴맛이 확 올라와요. 그래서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얘가 왜 이래? 뭔가 다른 게 들어갔나? 할 정도로 쓴맛이 확 올라옵니다. 자, 쓴맛이 이제 평소에는 생으로 먹었을 땐 쓴맛이 없었는데 쓴맛이 데쳤을 때 이렇게 많이 생성되는 그런 냉이가 바로, 예, 오늘 오전 시험에 출제했던 육 번 문제 콩다닥냉이, 그리고, 어, 우리가 이제 강가나 이런 그 물기가 있는 데서 주로 발견되는 일반 냉이와는 좀 모습이 다른 말냉이가 있고요. 예, 그리고 아, 우리 산에서 주로 이제 계곡가에서 발견할 수 있는 미나리냉이, 요 세 가지는 데치면은 쓴맛이 확 올라옵니다. 그래서 다른 나물을 넣었나 싶을 정도로 이렇게 오해를 하실 수 있는 그런 나물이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어, 요 옆에 또랑이 있는데 또 또랑으로 내려가면 또 물을 좋아하는 그런 또 냉이가 있을 거예요. 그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위에서 쉽게 관찰할 수 있는 냉이. 자, 찾으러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 이동 중에 속속이 풀을 다시 하나 발견을 했는데 개체가 상당히 큽니다. 자, 요것도 다시 한번 제가 확대를 해볼게요. 자, 털이 없죠. 그리고 잎 가장자리에 보면 아, 이렇게 어, 약간 붉은 빛으로 이렇게 어, 사인펜으로 이렇게 그 칠해 놓은 것처럼 맨 끝에, 맨 끝부분에 예, 이렇게 붉은 빛이 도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속속이 풀이에요. 자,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끼가 보이시죠? 이끼들, 예, 바로 앞에가 또랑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친수성 식물들이 나와 있고 그 중에 아, 냉이가 한 종류, 예, 이렇게 관찰이 되네요. 자, 요것도 제가 며칠 전에 보여드렸던 그 냉이인데 줄기가 이렇게 붉죠. 붉은 빛이고 잎이 보면 이렇게 오밀조밀 아주 작아요. 요게 바로 요게 바로 뭘까요? 좁쌀냉이입니다. 좁쌀냉이. 아, 요 이제 잎의 형태가 아, 이제 예, 쌀이 깨지면은 우리가 그걸 좁쌀이라고 부르잖아요. 예, 그 형태를 닮았다고 해서 이제 좁쌀냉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아, 이런 물가에 자라는 애들은 아, 물을 얻기가 쉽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뿌리가 길게, 굵고 길게 발달이 안 되고 전부 다 수형 뿌리를 가지고 있어요. 이거 한번 제가 뽑아 볼게요. 산에 나는 눈쟁이냉이도 마찬가지죠. 자, 아, 주된 굵은 뿌리가 없이 전부 다 실뿌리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예, 그만큼 뿌리가 깊게 땅속으로 깊게 들어가서 물을 찾지 않아도 쉽게 물을 구할 수 있는 그런 곳에 자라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게 이제 좁쌀냉이. 자, 그리고 요 좁쌀냉이랑 모습을 잘 기억을 해두세요. 예, 좁쌀냉이랑 거의 비슷한 냉이가 또 이제 밭에 나는 게 있어요. 예, 바로 황새냉이입니다. 자, 황새냉이는 이 좁쌀냉이랑 거의 비슷하지만 뿌리가 일반 냉이처럼 길게 길게 형성이 되어 있죠. 예, 그래서 좁쌀냉이랑 구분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 우리 주위에서 이렇게 이제 쉽게 관찰할 수 있는 냉이 몇 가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요것도 이제 털이 있는지 한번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미시의 세계는 우리에게 새로운 또 지식을 줄 수도 있습니다. 자, 어때요? 털이 있어요. 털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줄기는 붉은 빛을 띠고요. 자, 이게 좁쌀냉이입니다. 일반 냉이보다 오히려 털이 더 많죠?
자, 좁쌀냉이 살펴봤습니다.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 자, 나는 누굴까요? 자, 아, 이 식물도 어, 전국 어디서나 아, 여러분들 주위에서 쉽게 관찰하실 수 있는 식물입니다. 아, 보통 이제 햇볕이 잘 들고 바람이 막힌 이런 쪽에서 아주 이른 봄철에 예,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식물이 되겠습니다. 바로 예, 개불알풀이죠. 예, 이렇게 무리지어 자라는 예, 이런 속성이 있고요. 그리고 나물로 가능합니다. 맛도 괜찮아요. <laughs> 그래서 아, 샐러드나 아, 이런 뭐 무침 종류로 아주 각광을 받는 그런 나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무리지어 자라는 만큼 또 많은 양을 채취할 수가 아, 있습니다. 자, 꽃을 보시면, 자, 꽃을 보시면 이렇게 흰색 바탕에 하늘색, 하늘색 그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아주 예쁜 꽃이죠. 자, 그런데 이제 이름이 개불알풀. 많이 민망해요. 어, 그래서 봄까치 꽃이라는 이름으로 부르기 운동이 벌어질 정도였습니다. 예, 하지만 아직까지는 공식 명칭으로 지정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아직까지는 개불알풀이에요. 그리고 어, 지금 보신 식물은 정확히 얘기해서는 어, 개불알풀은 맞는데 이제 앞에 큰 자가 붙어요. 큰 개불알풀입니다. 자, 그러면 어, 일반 작은 개불알풀 또는 그냥 개불알풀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를 제가 <laughs> 찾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예, 발견을 해서 요 옆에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왼쪽 하늘색 꽃이 큰 개불알풀이고요. 지금 약간 분홍빛이 살짝 도는 요게 예, 일반 개불알풀이 되겠습니다. 식물체는 어, 모양은 거의 같습니다. 아, 잎이 둥근, 어, 줄기가 둥글고, 아, 그리고 음, 이제 잎이 아, 이렇게 어긋나는 형식, 그리고 잎의 모양까지도 거의 비슷합니다만, 예, 크기가 일단 작습니다. 일반 개불알풀은 큰 개불알풀에 비해서. 그리고 꽃도 다르고요. 예, 크기도 다르고 색깔도 이렇게 다르죠. 자, 요게 일반 개불알풀이고요. 요게 큰 개불알풀. 크기가 잘 가늠이 안 가실 텐데 제 손가락 거의 보이질 않아요. 이 큰 개불알풀 같은 경우에도 너무너무 작은데 일반 개불알풀은 뭐 아주 미세세계죠. 이렇게 확대하지 않으면 예, 꽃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자, 이 개불알풀이라는 그 이름의 유래는 바로 이 꽃이 수분이 되고 나면은 아, 이제 씨앗이 생기는데 씨앗이 이렇게 둥근 게 두 개가 아, 이렇게 겹쳐져 있는 그 개의 고환을 닮았다 해서 이제 개불알풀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음, 여러분들, 음, 초보분들 이제 반드시 또 구별을 하셔야 될 게, 초보뿐만이 아닙니다. 일반 분들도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이른 봄철에 아, 요 그 개불알풀, 큰 개불알풀과 많이 헷갈리는 식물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광대나물이에요. 광대나물. 저도 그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실수한 적이 있습니다. <laughs> 예, 저도 실수할 정도로 그렇게 봄철에 구별하기가 어려운 그런 식물이 있습니다. 아, 초봄에 이 개불알풀이 이렇게 또 붉게 올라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많이 헷갈리는 게 바로 광대나물입니다. 자, 광대나물은 이렇게 생겼어요. 하지만 이제 어릴 때, 지금 보면 확연히 구분이 되지만 아주 어릴 적 이 꽃이 피기 전에 유채 모습들은 거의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많이 흡사합니다. 자, 꽃이 완전히 다르고요. 줄기도 광대나물은 많이 붉고요. 아, 그리고 이제 결정적인 차이는, 아, 큰 개불알풀은 그 줄기가 둥글어요. 그런데 요 광대나물은 사각이 져 있습니다. 이제 사각, 예, 각이 이렇게 져 있고요. 예, 화면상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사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층층이 잎들이 있는데 한 장처럼 보이지만 이게 엄연한 두 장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아침에 제가, 어, 중간고사 시간에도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이게 두 장으로 갈라져 있어요. 제가 지금 한 손이라서 양쪽으로 한 장씩 갈라져 있는 게 이렇게 한 장처럼 보입니다. 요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광대나물은 요 이제 꽃잎이 아 이제 광대들이 쓰는 고깔을 닮았다고 해서 이제 광대나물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요. 아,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린 개체들, 아, 요것도 이제 생으로 무쳐 드시거나 겉절이, 예, 또는 이제 아, 데쳐 가지고 숙채로도 이용을 할 수가 있죠. 큰 개불알풀처럼 요 광대나물도 많이, 예, 이렇게 군집을 이루어서 자라는 그런 모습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위에서 흔하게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예, 그런 우리 주변에, 예, 아주 맛이 좋고 꽃까지 예쁜 그런, 예, 산야초들이 되겠습니다. 자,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나는 누구일까요? 자, 여러분, 이게 바로, 예, 민들레예요. 민들레. 자, 아마 민들레를 모르시는 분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텐데, 그런데 또 의외로 이 민들레를 모르시는 분들이 <laughs> 간혹 있으세요. 예. 그래서 나는 망초를 빼고 모르겠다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자, 한 번에, 한 번에 입력을 시켜 드릴게요. 자, 바로 민들레의 특징은, 자, 이쪽에 가운데죠. 이쪽에서 이제 꽃대가 올라올 거예요. 꽃대를 중심으로 잎이 쭉 이렇게 형성이 돼 있죠. 자, 그런데 이제 이 톱니, 요걸 이제 결각이라고 하는데, 이 톱니가 안으로 많이, 예, 이렇게 파져 있고, 요 뾰족한 부분이 어디를 향해 있죠?
뿌리 쪽으로 아래를 향해 있어요. 자, 그렇죠? 보시면 양쪽에 이 날카로운 결각이 뿌리 쪽을 향해 있습니다. 화살표를 생각하시면 돼요. 화살표. 예. 뿌리 쪽을 향해 있는 예, 요 잎을 관찰을 하시게 되면 이게 민들레인지 아닌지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어때요? 화살표 같죠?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어느 정도 성장했을 때는 괜찮은데, 자, 뿌리 잎, 이제 처음에 처음에 발생하는 잎 또는 이제 묵은 잎들, 지난 이제 겨울을 난 묵은 잎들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면 어때요? 자, 지금 말씀드린 그 특징과는 거리가 멀죠. 하지만 자세히 보시면 징조가 보이죠? 자, 결각이 발생하면서, 아이고, 결각이 발생하면서 이 뿌리 쪽을 향해서 결각이 발달하려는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뿌리잎까지 이렇게 관찰을 같이 하실 수도 있어요. 아, 대부분의 식물들이 그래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부분의 식물들이 아, 처음에 발생하는 그런 잎들은 아, 둥글거나 하트형이거나 아니면 그 일반 타원형인데, 얘네들이 점점 자라면서 또는 꽃대가 올라오면서 잎들의 이제 결각, 그 톱니가 점점 깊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저 익모초 같은 경우에는 아주 극단적으로 잎이 처음에는 아주 거의 그, 그 원형이나 타원형에 가까운데, 아, 줄기가 쭉 올라오고 어 이제 거기서 발생하는 잎들은 피침형이에요. 아주 뾰족뾰족한. 그래서 다른 식물로 오인할 정도로. 예. 일반 식물들의 특징이 그래요. 많이 아, 잎들이 발생을 하면, 아, 잎들이 많아지면은 그 잎들이 서로 가림으로 해서 햇볕을 덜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돌려나는 형식들도 아, 한 장 한 장 겹치지 않게끔 나는 방식을 취하기도 하고, 그리고 아, 이런 이제 이 결각들도, 결각들도 깊이 이제 박히면서 그 사이로 햇볕이 이 투과돼서 그 밑에 있는 잎들의 햇볕이 닿을 수 있게 해서 이제 광합성을 돕는 그런 아주 지혜로운 어, 그런 생활을 하는 식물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자, 민들레. 자, 화살표를 생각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화살표. 예. 아래 뿌리 쪽을 향해서 잎이 결각이 예, 뾰족한 부분들이 뿌리를 향해서 나 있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요게 바로 민들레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민들레는 이제 절대 잊지 않으실 거예요. 그쵸? <laughs> 자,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 자, 나는 누굴까요?
아, 우리 지금 구독자분들, 별빛님들께서 아주 열광에 맞지 않으시는 바로 가시상추입니다. 자, 가시, 가시가 있고요. 맛은 상추 맛이 난다고 해서 가시상추예요. 자, 그러면 가시는 어디에 있을까요? 자, 가시는 바로 이 주맥 있죠. 주맥의 뒷면에만 있습니다. 뒷면에만 있는데 이렇게 만져보면, 만져보면, 어, 까칠까칠한 그런 가시가 느껴져야 되는데 지금은 아직 어린 개체이기 때문에 가시가 좀 덜 발달이 돼 있어요. 요게 이제 조금 더 성장을 하게 되면 가시가 이제 솜털 같은 형태에서 점점 경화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한 사월, 사월 말쯤부터는 점점 가시가 이제 경화돼서 누렇게 변하는, 예, 그래서 아주, 어, 손으로 만졌을 때도 껄끄러운 그런 그 질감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걸 잘라보면 흰색 유액이 나와요. 자, 보이시나요? 요게 아주 그렇게 <laughs> 고소한, 예, 쌉싸래하면서 아주 고소한 그런 맛을 내는, 예, 그런 즙입니다. 자, 그리고, 어, 요 가시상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이 이, 자랐을 경우에 많이 헷갈리는 게 뭐냐면 바로 왕고들빼기와 많이 헷갈려요. 왜냐면 이 가시상추라는 게 왕고들빼기 속에 속하는 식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 이제 컸을 때는 비교가 좀 어려운데 지금 유채일 때는 비교가 좀 쉽습니다. 자, 가시상추는 어때요? 요 가시상추도 겨울을 난 요 뿌리잎 있죠. 겨울을 난 뿌리잎은 예, 이렇게 약간 붉은 빛이 살짝 돌아요. 예, 하지만 새로 올라오는 잎들 이제 점점 날씨가 풀리면서 이렇게 푸른 빛으로 예, 변해갑니다. 자, 그런데 왕고들빼기 같은 경우에는 운이 좋게도 바로 옆에 있네요. 자, 일단, 어, 결각이, 결각의 모습이 뭐 비슷하긴 하, 합니다. 하지만 요 왕고들빼기가 좀 더 날카롭죠, 톱니가. 그리고 왕고들빼기는 처음에 올라올 때 이 새로 올라오는 잎들도 붉은 빛을 이렇게 띱니다. 그리고 이 왕고들빼기는 가시가 아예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잘라보면, 예, 가시상추처럼 이렇게 흰 유액이 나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컸을 때도 이제 비교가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이제 꽃대가 올라오게 되면, 꽃대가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이 밑에 잎의 형태를 보면 얘네들은 잎이 다 하늘을 향해서 다 각도를 크게 만듭니다. 잎들이 다 이런 식으로 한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다 서 있어요. 그런데 왕고들빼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잎이 길거든요. 이 가시상추에 비해서. 그래서 잎들이 이렇게 축축 늘어져 있습니다. 이런 형식으로.
축축 늘어져 있어요. 그래서 성체일 때는 아, 잎의 형태, 하늘을 보고 있느냐 아니면 땅을 향해서 이렇게 휘어져 있느냐, 그걸 가지고 구분을 하시면 돼요. 하지만 맛은 뭐 거의 비슷합니다. 이 왕고들빼기 같은 경우에 우리 어릴 때 토끼들이 참 잘 먹는다 <laughs> 그래서 토끼풀로 이제 많이 이용을 하곤 했었죠. 그리고 생쌈으로도 아주 많이 즐겨왔던 그 우리네 야생초이기도 하고요. 자, 어린 잎의 모습들 완전히 다르죠? 아, 이제 이 가시상추 같은 경우에 맥을 한번 쭉 보세요. 좀 맨질맨질합니다. 그런데 예, 요 왕고들빼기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구겨져 있어요. 자, 요런 형태들. 그리고 초봄의 색깔, 붉은 빛을 많이 띠는 예, 요 왕고들빼기와 예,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푸른 빛을 많이 띠는 이런 가시상추, 이렇게 같이 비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제 뿌리를, 뿌리를 한번 캐볼까요? 예. 뿌리도 어, 둘 다 비대하게 이렇게 발달을 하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얘네들도 뿌리도 같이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뿌리의 모습 바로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게 바로 예, 가시상추의 뿌리예요. 자, 가시상추, 이것도 왕고들빼기 속에 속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런 연한 뿌리들은 요것도 같이, 같이 해서 이렇게 겉절이나 김치를 담으셔도 됩니다. 아주 아삭아삭하고 맛이 좋거든요. 자, 그리고 자, 왕고들빼기입니다. 자, 왕고들빼기는 이름 그대로 고들빼기처럼, 자, 고들빼기는 이렇게 뿌리가 동그랗게 발달을 하죠. 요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고들빼기 같은 경우에 제가 오전에 보여드렸던 중간고사 문제에 냈던 그 고들빼기처럼 이렇게 둥근 형태의 뿌리를 가지고 있죠. 요것도 뿌리까지 같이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아주 쌉싸름 달착지근하면서 아주 맛이 좋아요. 자, 이렇게 가시상추와 왕고들빼기, 예, 잎의 형태, 색깔, 그리고 예, 뿌리까지 이렇게 비교를 해드렸습니다. 아, 우리 초보분들, 아, 요, 아, 산야초들 이해하시는데, 예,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계속, 예, 이런, 아, 초보분들을 위한 이런 비교들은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영상은, 예, 여기까지 마칠까 합니다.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예, 톡방 있으신 분들 공유까지, 예, 부탁을 드려봅니다. 자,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